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님께서 자질면에서 완벽한 검증을 통과해서 법제처장이 되셨다는 말씀에 대해서는 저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렇게 훌륭한 인사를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전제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청와대 이런 문건이 발견된 게 민정수석실 말고 새로 또 정무수석실에서도 발견됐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고, 그 뒤에 또 서류에 그 발견된 서류에 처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또 언론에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로는 법제처에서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적법한 절차에 대해서 청와대에 좀 알려줘야지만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처장님. 청와대 대변인이 한 말이니까 청와대 공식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들 발견된 자료가 대통령 기록물인 것은 맞다. 단지 여러 가지 사유로 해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다. 이게 지금 청와대의 공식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인지 여부를 별도로 하고 이 자료들이 대통령 기록물인 것이 맞다는 것을 전제로 물어보겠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은 대개 세 가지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대통령 지정 기록물, 그리고 비밀 기록, 일반 기록. 일반 기록에는 공개, 비공개 이 정도로 이렇게 나누어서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한다면은 법 제14조에 따르면은 누구든지 무단으로 대통령 기록물을 유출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명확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유출이 금지되는 것은 대통령 지정 기록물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비밀 기록, 일반 기록을 포함한 대통령 기록물 전체를 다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청와대에서 이 자료를 특검에 넘기는 것은 일종의 유출이라고 보는 건데, 유출하기 위해서 사본을 만들어서 원본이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라 대통령 기록물의 유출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논리는 안 맞는 거 아닌가요?
제가 사실관계를 잘 모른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고 법률적인 부분, 네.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자, 법제처장님, 앞으로 국회 나올 때는 이런 거 물어보니까 사실관계 확인하고 나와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거 나오면 물어볼 빤히 하는데 사실관계를 모른다는 게 답이 되겠습니까? 계속 답변해 보세요.
네. 법률적인 부분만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본은 대통령 기록물로 보지 않는다는 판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법리적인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유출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본을 만들어서 유출한 부분이 법적으로는 어떻게 될까 하냐는 거예요.
유출을 위해서 원본이 아닌 사본을 별도로 만들어서 특검을 보내는 행위가 적절한가 하는 거예요. 뭔 말이냐면은 그것을 당부를 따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무수석실에서 발견되고 또 다른 데서 발견될 것 같아요. 발견되면은 어떠한 법적 절차를 거쳐야 하는 거예요. 제가 보기로는 적절한 방안은 이거예요. 이거를 빨리 일반 기록으로 분리를 해서 공개 지정을 하든지 그런 다음에 뭐 유출하든지 뭐 공개를 하든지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절차를 안 받고 그냥 하는 것은 법에 규제 안 돼 무단으로 보내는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그 자료를 특검이라든지 사용을 하고 싶으면은 법률상으로 지금 특검이 공소유지를 위해서 압수수색을 영장 청구할 수 있는 게 타당한지 모르겠으나 영장을 청구를 해서 발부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법원의 요구로 해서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해서 제 자료를 확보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절차 없이 청와대가 임의로 주는 것은 법적인 근거 없는 처분한 것으로 볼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절차를 밟으면 되는 것인데 안 밟고 무단히 다른 야당들 그리고 다른 비판적인 사람들로부터 청와대가 임의적으로 그런 절차를 밟고 있다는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제처에서 그런 걸 좀 찾아보시고 청와대 그런 의견을 내시라 이 말입니다.
그 대통령 기록물법 제16조에서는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과 지정이 아닌 일반의 경우는 공개가 원칙이라는 점을 법상은 그렇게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공개가 원칙. 자, 하나 더 물어볼게요. 자, 처장님, 공개라는 것과 유출이라는 건 별개예요. 어? 공개라는 것과 공개할 수 있다는 것과 유출한다는 것 별개. 공개할 수 있는 자료라고 해서 아무나 그냥 줄 수 있는 건 아니라니까요. 공개 대상되는 자료를 하더라도 일정한 절차를 밟아서 줘야 되는 거예요.
네, 말씀하신 부분들, 네.
명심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청와대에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위법 시비가 안 걸릴 겁니다.
해석의 권한이 있는지 또 실무적으로 그것이 가능한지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굳이 논쟁이 됐으니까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청와대 소재에서 청와대라는 장소에서 발견됐으니까 대통령 기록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런데 이것은 원래 전임 대통령의 임기 탄핵으로 이제 사실상 종료가 됐으니까 권한대행이 있었고요. 권한대행이 소정의 기간 내에 지정 비밀 일반 기록물로 분류해서 이관하는 것이 마땅했는데 이건 방치가 됐습니다. 엄청난 양이 방치가 된 거죠. 방치의 의도냐 과실이냐 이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조사해봐야 될. 그러나 어찌됐든 기록물로서 분류되지 않은 겁니다. 그런데 내용을 보아하니 현재의 청와대를 관리하는 분들이 이 방치된 기록물의 내용을 보아하니 범죄의 네, 1분 감사합니다. 범죄의 단서로 보여질 대목들이 군데군데 많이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여진 겁니다. 자, 기록물도 아직 지정이 돼 있지 않고 방치된 것이며 범죄의 단서로 보여지는 내용들이 매우 많기 때문에 공익적인 목적으로 수사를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원본이 아닌 사본, 판례에 의해서 확립된 사본을 수사기관의 청와대라는 기관입니다. 대통령이 계신 기관이죠. 청와대가 그것을 검찰에 공개적으로 아주 오해받지 않을 범위 내에서 공개적으로 설명을 하고 넘기는 것에 제가 보기에는 행정상의 어떠한 의혹이 있지 않다고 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까지 살펴보셔서 우리 저기 뭐 김진태 의원님, 또 우리 이용주 의원님, 또 제 의견까지 감안하셔가지고 서면 답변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살펴보겠습니다.
법에 규제 안 돼 무단으로 보낸 것과 다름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 그 자료를 특검이라든지 사용을 하고 싶으면은 법률상으로 지금 특검이 공소유지를 위해서 압수수색을 영장 청구할 수 있는 게 타당한지 모르겠으나 영장을 청구를 해서 발부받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법원의 요구로 해서 법원에서 영장을 발부해서 제 자료를 확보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절차 없이 청와대가 임의로 주는 것은 법적인 근거 없는 처분한 것으로 볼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절차를 밟으면 되는 것인데 안 밟고 무단히 다른 야당들 그리고 다른 비판적인 사람들로부터 청와대가 임의적으로 그런 절차를 밟고 있다는 오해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법제처에서 그런 걸 좀 찾아보시고 청와대 그런 의견을 내시라 이 말입니다.
그 대통령 기록물법 제16조에서는 대통령 기록물은 공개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과 지정이 아닌 일반의 경우는 공개가 원칙이라는 점을 법상은 그렇게 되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공개가 원칙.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자, 차장님, 공개라는 것과 유출이라는 거를 자, 법제처장님, 앞으로 국회 나올 때는 이런 거 물어보니까 사실관계 확인하고 나와셔야 됩니다.
법률적인 부분, 네.
어떻게 이거 나오면 물어볼 빤히 하는데 사실관계를 모른다는 게 답이 되겠습니까? 계속 답변해 보세요.
네. 그 법률적인 부분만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본은 그 대통령 기록물로 보지 않는다는 판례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법리적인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유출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사본을 만들어서 유출한 부분이 법적으로는 어떻게 될까 하냐는 거예요. 유출을 위해서 원본이 아닌 사본을 별도로 만들어서 특검을 보내는 행위가 적절한가 하는 거예요. 뭔 말이냐면은 그것을 당부를 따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정무수석실에서 발견되고 또 다른 데서 발견될 것 같아요. 발견되면은 어떠한 법적 절차를 거쳐야 하는 거예요. 제가 보기로는 적절한 방안은 이거예요. 이거를 빨리 일반 기록으로 분리를 해서 공개 지정을 하든지 그런 다음에 뭐 유출하든지 뭐 공개를 하든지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런 절차를 안 받고 그냥 하는 것은 이에요.
어? 공개라는 것과 공개할 수 있다는 것과 유출한다는 것 별개, 공개할 수 있는 자료라고 해서 아무나 그냥 줄 수 있는 건 아니라니까요. 공개 대상 되는 자료를 하더라도 일정한 절차를 밟아서 줘야 되는 거예요.
네, 말씀하신 부분들, 네.
명심하시고 그런 부분들을 찾아서 청와대에 좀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야지 위법 시비가 안 걸릴 겁니다.
해석의 권한이 있는지 또 실무적으로 그것이 가능한지를 잘 모르겠습니다만 굳이 논쟁이 됐으니까 짤막하게 말씀드리면 현재 청와대 소재에서 청와대라는 장소에서 발견됐으니까 대통령 기록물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런데 이것은 원래 전임 대통령의 임기 탄핵으로 이제 사실상 종료가 됐으니까 권한대행이 있었고요. 권한대행이 소정의 기간 내에 지정 비밀 일반 기록물로 분류해서 이관하는 것이 마땅했는데 이건 방치가 됐습니다. 엄청난 양이 방치가 된 거죠. 방치의 의도냐 과실이냐 이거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조사해봐야 됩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존경하는 박범계 의원님께서 자질면에서 완벽한 검증을 통과해서 법제처장이 되셨다는 말씀에 대해서는 저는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렇게 훌륭한 인사를 문재인 대통령께서 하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걸 전제로 제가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이런 청와대 이런 문건이 발견된 게 민정수석실 말고 새로 또 정무수석실에서도 발견됐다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고, 그 뒤에 또 서류에 발견된 서류에 처분을 어떻게 하느냐에 또 언론에 잇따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로는 법제처에서 어떻게 처리하는 것이 적법한 절차에 대해서 청와대에 좀 알려줘야지만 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처장님. 청와대 대변인이 한 말이니까 청와대 공식 의견인 것 같습니다. 이들 발견된 자료가 대통령 기록물인 것은 맞다. 단지 여러 가지 사유로 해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다. 이게 지금 청와대의 공식 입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인지 여부를 별도로 하고 이 자료들이 대통령 기록물인 것이 맞다는 것을 전제로 물어보겠습니다. 대통령 기록물은 대개 세 가지로 분류된다고 합니다. 대통령 지정 기록물, 그리고 비밀 기록, 일반 기록. 일반 기록에는 공개, 비공개 이 정도로 이렇게 나누어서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은 법 제14조에 따르면은 누구든지 무단으로 대통령 기록물을 유출하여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명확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유출이 금지되는 것은 대통령 지정 기록물에 해당되는 게 아니라 비밀 기록, 일반 기록을 포함한 대통령 기록물 전체를 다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청와대에서 이 자료를 특검에 넘기는 것은 일종의 유출이라고 보는 건데, 유출하기 위해서 사본을 만들어서 원본이 아니기 때문에 대통령 기록물이 아니다, 대통령 기록물의 유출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런 논리는 안 맞는 거 아닌가요?
제가 사실관계를 잘 모른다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고.
자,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